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모양을 흉내낸 말을 찾아보겠습니다. 다음에 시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가을바람이라는 시가 나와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가을바람, 문삼석. 빨간 부채가 살랑살랑, 노란 부채가 살랑살랑. 가을산 색동 부채, 색동 바람이 살랑살랑. 1번. 모양을 흉내낸 말을 찾아 써보세요. 여러분, 이 시에서 모양을 흉내낸 말을 찾아볼까요? 부채가 살랑살랑, 살랑살랑, 살랑살랑. 이렇게 살랑살랑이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2번. 가을바람 시에 나오는 풍경을 상상하여 그려보세요. 여러분, 가을바람 시에 나오는 풍경을 그려보는 활동을 해봐야 하는데, 선생님은 짜잔! 이렇게 그려봤어요. 여러분도 빨간 단풍, 노란 단풍, 예쁜 빨간 노란 나뭇잎을 그려보세요. 3번. 도서관에서 시집을 찾아보고 마음에 드는 시를 골라 읽어보세요. 선생님은 도서관에 가서 두 개의 시를 찾았답니다. 바로 구슬비라는 시와 강아지라는 시를 찾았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구슬비, 권오순. 송알송알 쌀이 잎에 은구슬, 조롱조롱 거미줄에 옥구슬, 대롱대롱 풀잎마다 총총, 방긋 웃는 꽃잎마다 송송송.
고이고이 오색실에 꿰어서 달빛 새는 창문가에 두라고 포슬포슬 구슬비는 종일 예쁜 구슬 맺히면서 솔솔솔. 이렇게 흉내내는 말이 많이 들어있는 재미있는 시를 찾아봤는데요. 여러분 아마 이 시를 노래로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동요로 되어 있는, 동요로도 만들어진 구슬비라는 시였습니다. 두 번째로 선생님이 찾은 시는 강아지라는 시예요. 여러분들 강아지 참 좋아하죠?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강아지, 김태오. 우리 집 강아지는 복슬강아지. 학교 갔다 돌아오면 멍멍멍. 꼬리치고 반갑다고 멍멍멍. 우리 집 강아지는 예쁜 강아지. 어머니가 빨래하면 멍멍멍. 쫄랑쫄랑 따라가며 멍멍멍. 이 시에서도 멍멍멍이라는 소리를 흉내내는 말이 나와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말잇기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